애쉬나 오크와 갖는 화려한 무늬에 걸쭉한 흐드러짐, 그에 비해 결코 손색없는 수려함으로 원목이 갖는 편안한 내추럴에 관한 감성마저 지녔기에 많은 님들 즐겨 찾는 디자인. 그런 연유로 그에 관한 이야기 풀고 또 뿜뿌질하는 것이다. 여린 바람끝처럼 님 감성 깊은 그 어느 데 가득 들이찼으면 싶은 마음으로 재 소개해보는 바이다. 육 인용 사이즈 천구백 밀리미터, 깊이 팔백오십 밀리미터, 높이 칠백오십 밀리미터. 사 인용 사이즈 천사백 밀리미터, 깊이 팔백 밀리미터, 높이 칠백오십 밀리미터. 본 디자인에 관한 이야기 하 많아 사실 소개에 푸들푸들 조심스럽다. 그러나 가성비 대비 인테리어를 논하기에 본 디자인만한 제품도 없겠기에 줄기찬 이야기로 썰을 풀고 뿜뿌질. 그만큼 마음 가득 만족한다는 또 다른 표현일지도 모른다. 설명에 부족함이 있다 손치더라도 배불이 행복한나무 그에 대한 생각 어떠한지 알고 가는 것 또한 중요하다. 힘차고 줄기찬 외침에 그 안에 실용성과 가용성의 최상의 디자인. 슬며시 드러나는 호피 무늬 태에 편안함과 멋스러움을 더하는 것은 물론이다. 메인은 심플을 지향하고 간략함에 무덤덤 와중 참죽이 갖는 도드라진 원목의 자연스러움, 애쉬나 오크와 갖는 화려한 무늬에 걸쭉한 흐드러짐, 그에 비해 결코 손색없는 수려함으로 원목이 갖는 편안한 내추럴에 관한 감성마저 지녔기에 많은 님들 즐겨 찾는 디자인. 그런 연유로 그에 관한 이야기 풀고 또 뿜뿌질하는 것이다. 또한 가로 사이즈가 가로 천구백에 깊이 팔백오십 밀리미터, 사이즈가 상당하다 싶게 크겠기에 납품 가정이나 에이에스에 관계된 일로 찾다 보면 거실 중앙중앙 인테리어 하여 가족들 대화 테이블이나 학습용 책상으로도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을 목도하는 경우가 하 많았다. 또한 편한 일 인용 안락의자도 좋다지만 삼 인 벤치의 효율성은 상상 이상이다. 다만 상상은 님 몫이다. 하여 그런저런 이미지와 같이 영상으로 묶고 육인용 원목식탁이란 이름으로 그를 불러내 자랑질에 뿜뿌질. 마냥 무더워지는 여름날 아쉬운 마음으로 여린 바람 끝처럼 가냘픈 흔적으로 남긴다. 메인에 소개가 된 디자인 형태는 풍동 인테리어란 이름으로 소개가 된 디자인으로 그에 관계된 영상 참조하시라. 그에 관계된 영상은 잘 찾다 보면 나온다. 감사하고 넉넉한 마음으로 그를 소개해봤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불이 행복한 나무에게는 큰 힘의 바탕이 됩니다. 배불이 행복한 나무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벅. 육 인용 사이즈 천구백 밀리미터, 깊이 팔백오십 밀리미터, 높이 칠백오십 밀리미터. 사 인용 사이즈 천사백 밀리미터, 깊이 팔백 밀리미터, 높이 칠백오십 밀리미터. 사이즈가 중요하다 싶어 재강조해두는 바이다.